오늘은 성탄절입니다. 말 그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탄신일 생일입니다. 기독교에서 두 가지, 신약에서 이제 신약시대 교회에서 두 가지 가장 중요한 절기가 있어요. 부활절과 성탄절입니다. 오늘은 성탄절, 예수 그리스도의 생일입니다. 생일 파티의 주인공은 어, 초대받은 손님이 아니죠. 어, 초대받은 손님이 어, 주인공 행세하면 <laughs> 안 됩니다. 어, 오늘 성탄절, 이 생일을 맞은 당사자가 주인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예배의 주인공, 말씀의 주인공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자, 그렇다면 성탄의 주인공인 예수님께서는 왜 이 땅에 오셨을까요? 오늘 말씀은, 특히 오늘 십육 절 말씀은 모든 믿는 자들의 성구다라고 불리는 말씀입니다. 대부분 믿는 사람들은, 좀 교회를 다니신 분들은 자신들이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성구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이 삼 장 십육 절 말씀은 거의 대부분의 믿는 자들이 가장 좋아하는 성구입니다. 왜냐하면 복음을 한 구절로 정의하라고 한다면 많은 사람들이, 많은 목사들이 이 구절을 바로 그 구절이다 라고 하기 때문이에요. 그 정도로 복음의 정수를 나타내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하나, 하나님께서 선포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신 것이 무엇인지에 관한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저와 여러분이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에요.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 한 번만 더 읽으면 외워질 것 같죠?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자, 복음의 진수가 들어있는 이 구절은 몇 가지 위대한 내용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구원의 기원과 주도권이 전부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십육 절은 하나님이라고 시작합니다. 주어가 하나님인 것이에요. 때때로 사람들은 자신들이 이 우주의 주인공이 되어서 생각을 합니다. 옛날에 뭐 그런 얘기, 얘기가 있었죠. 이 우주의 주인공이 나라고 생각하고 하면 뭐 다 이루어진다. 아, 정말 교만의 극치를 걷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자신들이 우주의 주인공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마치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들과 화평하지 않으시면 안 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실 수밖에 없도록 하나님을 설득해야 하는 것처럼 기독교에 대한 인상을 갖습니다. 또한 때때로 사람들은 사람 중심으로 하나님을 묘사하기도 합니다. 어떤 때는 엄격하시고 노하시며 용서가 없으신 율법적인 하나님의 모습으로 묘사하기도 하고, 어떤 때는 온유하고 사랑하며 용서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으로 묘사하기도 하면서 말입니다. 그리고 마치 예수께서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태도를 정죄에서 용서로 바꾸신 것처럼 기독교의 메시지를 말하기도 합니다. 이런 생각들은 여전히 주인공이 인간, 나라는 생각을 버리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본문 말씀은 모든 것의 시작이 하나님으로부터라는 사실을 말해줍니다. 그의 아들을 보내신 이는 하나님이시며 하나님께서 인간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을 보내신 것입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고 인간이 하나님을 어떻게 정의 내리는지와는 전혀 상관없이 오로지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주도권을 갖고 시작하신 일입니다. 하나님의 일방적인 사랑입니다. 그래서 이 두 번째 이 구절은 하나님의 동기, 하나님의 존재 자체가 사랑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인간을 보실 때 그 인간의 불순종과 반항심을 보시고 내가 저들을 멸하리라, 나는 저들의 교만을 꺾어버려서 그들이 돌아올 때까지 채찍으로 치고 연단하고 징벌을 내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다고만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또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의 충성만을 요구하신다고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이 본문에서 중요한 내용은 하나님은 당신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를 위해 행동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권위와 당신의 권력을 위해 행동하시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우주를 당신의 발 앞에 복종시키기 위해서도 아니었습니다. 오직 당신의 사랑을 만족시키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은 각 사람을 비참하게 복종만 하도록 종으로 취급하는 전제 폭군과 같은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자녀들이 집에 돌아와 그의 품에 안길 때에야 비로소 행복해질 수 있는 그런 아버지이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을 파멸시켜 굴복하게 하시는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그의 사랑에 들어오시기를 열망하시며 직접 사랑하는 세상, 사랑하는 사람들 가운데 내려오신 분입니다. 십육 절에서 말하는 영생이 무언가요? 이 영생이란 것은 그저 시간적으로 무한대의 시간을 살아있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저 영원히 숨이 붙어 있는 것만을 의미한다면 그건 어쩌면 복이 아니라 저주에 가까울 것입니다. 영생은 하나님과 함께 한다는 개념입니다. 하나님은 선하시고 사랑이시며 영원히 존재하시는 분이십니다. 시간을 초월하신 분이시죠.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그 선과 그 사랑을 시간을 초월하여 영원히 누리는 것, 그것이 영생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영생이에요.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멸망도 없고 영생을 얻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일을 위해서 독생자를 우리에게 오늘 주신 것입니다. 예수가 곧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이 구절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의 넓이를 말해줍니다. 그 깊이를 말해줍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것은 세상이었지 한 민족이나 선량한 백성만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신 것은 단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백성이 아니라 전 세상이었습니다. 사랑스럽지도 않고 귀엽지도 않은 사람들, 자신 이외에는 누구도 사랑하지 않는 고독한 사람들, 하나님에 대해 전혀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 콧방귀만 끼는 사람들, 모든 부류의 사람이 광대한 그 포용력이 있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 사랑에 아무런 제한과 조건이 붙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솔직히 우리도 이렇게 하나님 사랑 안에 들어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십칠 절 십팔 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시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을 구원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다.
그리고 이 뒤에를 계속 보면 십구 절 보면 그 정죄는 정죄에 대해서 나와요. 자, 우리는 여기서 이 사랑과 심판의 역설을 발견하고는 고개를 갸우뚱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셔서 시작하신 일을 보았습니다. 분명 사랑에 관한 이야기였어요. 근데 갑자기 심판과 십구 절에는 또 정죄, 이 유죄 판결을 직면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들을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다라고 분명히 십칠 절에서 말씀하셨어요. 근데 또 십팔 절에서는 그런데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시고, 또 요한복음 구 장 삼십구 절 저 뒤로 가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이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라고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모순이라고 느껴지지 않을 수 없는 말씀입니다. 그죠? 어떻게 이 두 가지 내용이 아들을 보내신 것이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다라는 이 말씀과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느니라는 이 두 가지 내용이 진리가 될 수 있을까요? 아마 성경을 읽으면서 또 신앙생활을 하시면서 하나님에 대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가장 헷갈리는 그 말씀, 그 부분이 여기가 아닐까 합니다. 그죠? 잘 이해 안 되죠. 그래서 한번 좀 가장 좀 쉽게 이해가 될 수 있도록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제 설교할 때 일화는 안 들어요. 일화가 아니라 예를 한번 들어보자고요. 우리가 한번 음악 애호가라고 가정해 봅시다. 아니면 뭐 미술 애호가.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미술은 정말 문외한이니까 음악도 문외한이긴 하지만 특히 음악 애호가라고 가정해 봅시다. 근데 우리에게 이런 음악에 대해서 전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한 친구가 있다고 칩시다. 우리가 이 친구를 어떤 음악의 그 경이로운 세계, 그 경이로운 경험에 끌어들여서 그 감격을 함께 나누고 싶어합니다. 우리는 음악이 주는 그 경험, 그 경이로움에서 오는 그 행복을 이 친구에게 제공하는 것 이외에는 다른 목적이 없어요. 이 친구를 정말 사랑해서 그렇죠. 그래서 그를 연주회에 데리고 갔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곧바로 그 친구는 안절부절하지 못하고 그냥 내부만 휘휘 돌아보면서 안절부절 못하는 거예요. 친구는 완전히 흥미를 잃고 아주 지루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뭐 어쩔 줄을 몰라. 지루한 게 아니라 몸을 비비 트는 거예요.
지금 그 친구는 그의 영혼 속에는 이미 음악이 없는 것입니다. 괴로운 거예요, 그 자리. 지금 그 자리는 그 친구 스스로 초래한 심판의 자리인 거예요. 그에게 새로운 행복을 가져다 주려고 했는데 그 경험이 그에게는 하나의 심판이 되고 만 거예요. 자, 이건 예수에 대한 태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어떤 사람이 예수와 직면했을 때 그의 영혼이 그에게 놀라고 그의 아름다움에 감동한다면 그 사람은 구원을 향한 길 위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예수와 직면하였는데 어떠한 아름다움도 깨닫지 못한다면, 그리고 그 자리를 피한다면, 어둠, 어둠을 향하여 간다면, 빛이 괴롭다면 그는 정죄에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어둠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자신의 예수에 대한 반응이 자신을 정죄하고 심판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직면하여 그 아름다움을 깨닫는 자의 반응을 어려운 말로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으로 예수를 보내셨어요. 하나님은 인간의 구원을 위하여 그를 보내셨어요. 복음으로 그들, 그를 보내셨습니다. 그러나 사랑으로 보내심을 받았다는 바로 그 사실이 누구에게는 하나님의 정죄가 된 것입니다. 그러나 그 사람을 정죄하신 분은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오직 그를 사랑하실 뿐입니다. 그 사람이 스스로 정죄한 것입니다. 왜요? 교만해서입니다. 하나님을 알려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성탄은 모두가 어린아이로 돌아가는 날입니다. 생일잔치에 초대받은 어린아이는 마냥 기쁘기만 합니다. 예수님의 생일잔치입니다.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하고 즐거워하지 못한다면 여전히 교만한 어른으로 남아 스스로를 심판하고 있는 것이에요. 오늘 세례를 받으시는 분들은 거듭나는 것입니다. 다시 아기로 태어나 주님의 아름다운 품에 안기는 날입니다. 지금까지 하나님 앞에서 어른인 채 살아왔던 지난 세월을 물속에 담그고 새로 태어나 아버지 품에 안기는 어린아기가 되는 날입니다. 이제 온전히 우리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도권이 넘어간 인생입니다.
우리 모두도 온전히 하나님 사랑의 품에 안긴 어린아기입니다. 그래서 어린아기 같은, 어린아이와 같은 자가 천국에 가는 것입니다. 세상을 덮고도 남을 그분의 사랑이 여러분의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더 이상의 정죄함, 심판은 이제 없습니다. 이것이 일방적인 하나님의 말씀이며 선포이며 일하심입니다. 성도 여러분, 크리스마스입니다. 크리스마스는 여러 가지 의미에서 세계 역사에서 매우 중요한 사건이죠. 예수님의 탄생은 정말 세계 역사의 한 가운데 있는 사건입니다. 인류의 시간을 기원 전과 기원 후로 나뉘는 그 역사의 기준이 된 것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온전히 세계에 드러난 사건입니다. 그러나 이 크리스마스라는 이 위대한 사건이 담고 있는 진정한 의미가 오늘날 많이 흐려져 있지 않은가 싶습니다. 사람들은 보통 이렇게 크리스마스를 생각합니다. 우선 이 위대한 사건을 그저 축복, 행복과 같은 어떤 느낌, 애매모호한 느낌으로 생각하는 겁니다. 파티하고 즐기는 날로 삼는 것이죠. 세상의 물질로, 그 상업주의에 빠져서 말이죠. 어찌 보면 세상의 전반적인 모습을 보면 이런 것이 크리스마스의 의미에 대한 일반적인 생각인 것 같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좀 더 거룩을 추구합니다. 크리스마스의 주된 목적을 사람들로 하여금 무언가를 행하도록 하는 것, 선하고 축복하는 마음을 실천하는 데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성탄에 대한 사람들의 지배적인 생각은 이렇게 보통 두 가지로 나뉩니다. 근데 우리가 성경을 보면 성탄에 대한 이런 생각들이 그렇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성탄의 진정한 의미는 과연 무엇일까? 무엇보다 성탄절은 일방적인 기쁜 소식이라는 사실입니다. 마리아는, 마리아 아시죠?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그저 평범한 처녀였습니다. 특별한 기대 없이 그저 하루하루를 살고 있었습니다. 근데 느닷없이 천사장 가브리엘이 나타나서 그녀에게 은혜를 받은 자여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선언이었습니다. 성탄은 그렇게 시작되는 것입니다.
들판에 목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한밤중에 양떼들을 지키려고 들판에 있었죠. 목자들은 늘 그런 일을 해왔습니다. 그날에 특별한 무엇인가를 기대했을 리가 없습니다. 근데 갑자기 이런 선언이 들려옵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라는 선언 말입니다. 크리스마스는 바로 이렇게 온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이라는 것은 일방적인 기쁨의 선언이요, 일방적인 기쁜 소식입니다. 그것은 애매모호한 이야기 느낌이 아닙니다. 복음은 착하게 살라는 도덕도 아닙니다. 복음은 하나님의 강력한 선언이신 것입니다. 크리스마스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향한 기쁜 소식이 임한 날입니다. 하나님은 구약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이미 이전부터 계속 말씀해 오셨습니다. 너희들이 볼 것이다. 무슨 일이 장차 일어날 것이다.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행하실 것이다. 그렇게 하나님의 그 예비적인 말씀이 있었고 사람들은 그 일들이 일어날 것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르고 흘러 많은 사람들이 그 선언을 잊어버렸습니다. 그런데 그 선언이 임한 것입니다. 특별한 일이 선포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선포이기에 이 일은 전적으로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일을 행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능력을 드러내셨습니다. 이것이 크리스마스의 전부인 것입니다. 성탄은 오직 하나님 홀로 행하신 일입니다. 사람들이 무슨 일을 행하겠다라는 그 사람의 의지가 개입될 여지가 전혀 없습니다. 사람들이 무슨 일을 해야만 한다는 의무도 전혀 요구되지 않았습니다. 크리스마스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행하셨습니다. 과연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복음은 하나님의 역사심에 대한 위대한 기록입니다. 복음 그 메시지의 핵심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크리스마스의 전부입니다. 우리는 마치 위대한 천상의 음악회에서 황홀한 음악을 만끽하듯 믿음으로 반응하면 되는 것뿐입니다.
오늘 세례는 두 영혼에 대한, 그리고 그 자리에 함께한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일방적인 선포식과 같습니다. 이들은 내 사랑하는 자녀이다 라는 일방적인 선언이십니다. 세례는 목사가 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행하시는 일입니다. 세상에서 오늘 세례를 받는 분들이 무언가 특별해서도 아닙니다. 이분들이 무슨 일을 행하겠다라는 것도 아니고 무슨 일을 해야만 한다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일방적으로 선언하시고 일방적으로 사랑하시며 일방적으로 끌어안으시는 하나님의 온전하신 사랑입니다. 이곳의 모든 성도님들도 마찬가지로 그 사랑을 받으신 것입니다. 세월이 흐르고 흘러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선포된 그 하나님의 선언, 너희는 나의 자녀이다 라는 그 선언을, 일방적 선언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성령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구약의 사람들처럼 잊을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부디 오늘 하나님의 그 선언과 하나님의 일하심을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우리 주님은 다시 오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새벽 예배에선 이 시편을, 우리 요새 우리 산지교회 새벽 예배에서 시편을 보고 있는데요. 네, 말씀을 마치며 시 한 편을 함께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근데 시편에 나온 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마리아에게 선언하시고 일방적으로 성령을 잉태하게 한 마리아의 시를, 마리아의 찬가를 뭐 우리 한번 읽고 어, 말씀을 마칠까 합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사십육 절입니다. 음, 요한복음 바로 앞에 있는 성경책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사십육 절. 하나님의 일방적인 선언과 일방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주심을 받고 찬양한 마리아의 찬가입니다. 이 찬양을 통해 우리도 오늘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성령 안에서 받은 기쁨을 노래하길 원합니다. 이 찬양으로 하나님의 그 선언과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의 그 사랑에 우리가 화답하길 원합니다. 신약 팔십팔 면 누가복음 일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오 절까지인데 이게 마리아의 우리 자신을 넣으며 어, 그 넣으며 생각하며 어, 또 이렇게 보면 또 여종 나오죠. 그럼 남자분들은 남종이에요. 이렇게 자기 자신을 여기에 대입하며 어, 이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하나님께 화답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하나님께 화답하는, 마리아에게 보내주신 그 성령으로 잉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 예수 그리스도를 받음으로 마리아가 화답하듯이 우리가 오늘 받은 예수 그리스도 그 은혜에 화답하여 찬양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우리의 하나님을 향한 고백이고 기도이기 원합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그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하니라. 아멘. 이 일을 우리 가운데 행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크신 사랑과 은혜에 감사합니다. 하늘 보좌 버리시고 우리를 자녀 삼기 위해 오신 하나님의 그 일방적인 사랑을 찬양합니다. 성령님 저희 안에 충만하셔서 우리의 삶이 늘 언제나 아버지 앞에서 기쁘게 하옵소서. 성탄의 이 놀랍고 기쁜 소식을 세상에 주셨으니 아버지께서 그 일을 온전히 이루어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 세례를 받는 분들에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의 아들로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영생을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부디 세례를 받는 분들과 그 밖에 모든 이 자리에 함께 하신 분들 머리 위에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사 넘치는 기쁨과 성령의 능력으로 생명의 길, 빛의 길, 진리의 길을 힘차게 걸어가게 하옵소서. 감사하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